많이 생겼네. 이거 막 그런 거 없나? 그 막 화면 막 하는 거? 안녕. Hello, hello everyone. 아, 이거 질문도 있구나. 이렇게 누르면 방송에서 어, 질문 어디 가요? 아, 집에 갑니다. 이제 촬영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신기하다. 다른 거 있지 않나? 뭐 이, 이런 필터 같은 거 없나? 여러분 필터 같은 거 어떻게 못해요? 어렵네. Have you Have you eat your lunch? Uh, not yet. Uh, I I I don't eat lunch. It's not time. Mm-hmm. 오. 무슨 촬영했어요? 어, 저는 어, 비밀입니다. 비밀이에요. 그죠. 아니. 아직도요? 배 안 고파요? 어, 배 고픕니다. 너무 고프고 이제 집에 가서 쉬면서 씻으면서 먹으려고 합니다. 살이 좀 찐 것 같아요, 제가. 그죠? 네. 제가 봐도 살이 좀 많이 찐 것 같습니다. 그저 멍하니. 아, 뭔가 이, 그런 필터가 없나?
아, 다른 분들 방송하는 거 보면은 뭐, 뭐 이런 거 있, 있던데. What are you doing? I, I'm going to go home. Yes. My break time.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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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들이 많네요. 뭐가 살쪄? 라고 해주셨는데 살이 쪘어요, 찌기는. 여러분들 아무리 제 눈으로 봐도 살이 찌긴 했습니다. 예, 살이 쪘고, 어, 근데 사실 제가 살을 좀 찌우고 있는 게 너무 말라 보이게 나오는 것도 있고 좀 몸 살을 찌우기 위해서 좀 많이 먹었어요. 근래 원래도 많이 먹었지만 좀 계속 고기랑 그런 단백질류로 더 많이 챙겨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살이 좀 쪘습니다. Do you know 신기방기 뿡뿡방기? Yes, I know. You're so handsome. Oh, thank you. Elsa? What's mean, Elsa? 머리색 빨간색이에요. 오늘 유독 밝아 보여라고 해주셨는데, 어, 원래 빨간색이었고, 어, 지금 드라마 때문에 이, 염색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What are you doing? I, I, 어, 방송한다를 뭐라 그래야 되지? 왜 생각이 안 나지? 방송하다. Your English is so good. No, I'm not. More, more study.
필요하다? 필요하다가 뭐였지? I doing a live stream. Insta live stream. Yeah. Thank you. Do you still like Frozen? Yeah. I still like Frozen, and I'll now I'm like uh like Spider-Man No Way Home. Mm-hmm. Do you watch Do you watch Spider-Man No Way Home? 어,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저 멍하니. 음흠. 브이앱이 아니라 특별히 인스타 라방을 켠 이유가 있어? 어, 딱히 없습니다. 그냥 이거 키고 싶어서 켰어요. 그리고 인스타 라이브를 안 한 지 좀 된 것 같아서 켰습니다. 소통을 위해서. 다들 어디 가는 중이냐고 여쭤보시는데 저는 스케줄이 끝났고요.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마스진혁, 예이. 음, 나도 사랑해요. 업데이트를 해야 되나? 어? 어, 됐다, 됐다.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뭐야, 어, 눈, 눈 내린다.
와. 와우. 예. Ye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하. <laughs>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laughs> 하! 허! 하! 어, 신기하다. 재밌다, 재밌다. 에오. 에오. 띠라리라리라리. 뭐가 다른 거지, 이거? 어, 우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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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 아, 잠깐만. 와, 이거. 와우. 아, 깜짝이야. 와, 이거 뭐야. 아, 와우. 아우, 이거 너무, 내 혀가 너무 잘 보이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만해야겠다. 아, 재밌네. 깜짝 놀랐죠? 저도 놀랐어요. 다른 건 없나? 다 똑같은 것만 있지. 어, 방송 종료할 뻔했네. 오늘 컨디션 그냥 그럭저럭이에요. 예. Play music 해달라 그러는데 제가 이게 지금 제 걸로 연결돼 있어서 노래가 안 나와요. 예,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마워요.
머리는 레드와인이라고 할 수 있죠. 네. 하티 하티 하티. 위험해 위험해. 다음 염색 무슨 색으로 할 거예요? 음, 생각해본 게 없어요 아직. 일단은 요걸로 잘 마무리해서 춘풍이를 잘 보내줘야. 음. 근데 보내주기엔 아직 촬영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방송한 지 꽤 됐습니다. 네. 아, 제 뒤에 뭐, 뭐 있다고요? 아, 제 뒤에 이거 제 옷이에요. 제 옷. 밥은 아직 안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사양. 당신이 보고 싶어요, 베이비 태양. Yeah. Me too. I miss you. 아침이라 그런가? 오늘 일정 있어. 오늘 일정 있어. 오, 있었죠. 예, 지금 다 끝났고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네. What food do you want to eat today? Uh, I want, I want, um, I don't know. I, I, noodles? Yeah. Uh, not ramen, not ramen, ramen, no. It's, um, like 전골? 부대찌개? Yes.
손 보고 싶어요. 자, 손이요. 손입니다. How old are you? I'm twenty-seven. Yeah. 샤브샤브 어때? 최근에 샤브샤브를 먹었었어요. 예. What your favorite snack? Uh, I'm favorite snack. My favorite snack is um Korean snack is named banana kick. I like that. 음. 오빠 눈에 별 박았을 때 안 아팠어? 음. 뭐 조금 아팠어요. Do you like coffee or tea? Uh, I I like tea because I I don't drink coffee. Have you watched Spider-Man? Yeah. Not banana cake. Banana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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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remember Lendang? Yeah, Lendang. I know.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라이브 언제까지 할 거냐고요? 라이브 그렇게 막 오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이제 곧 집에 도착해가지고 빨리 도착했네요. 아침이라 그런지. 진영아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저는 김치찌개 좋아합니다. 엘사 or 안나? 안나? 음, 엘사.
The first time I knew you when you was twenty-one years old, you're deaf, and now you're twenty-seven. Yeah. Oh, don't cry. Hello. Long time no see. Thank you for coming. What is your favorite movie? Ah, now my favorite movie is No Way Home. Mm-hmm. 매니저님 운전 천천히요 라고 했지만 이미 도착해버렸는걸요. Mahal kita? Mahal kita. Mint choco or chocolate? 음, mint choco. I love it, mint. I love it, mint choco. Mm-hmm. 스파이더맨 세 명 중에 누가 제일 좋냐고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좋아해요. 사실 토비 맥과이어 스파이더맨도 좋아하지만 그 어스파가 그 캐릭터성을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되게 슬프고 그래서 좋아합니다. 물론 지금 톰 홀랜드도 너무 좋고요. My favorite color is blue. Short hair or long hair? Whatever, that's okay. Oh, thank you. You love it? You love this? Yeah. It's cool. No plan. Yeah, no plan. 이런 날씨에 어떤 음식을 추천하냐고요? 음, 사실 진짜 추워가지고 오늘 좀 많이 추워서 한 따뜻한 국물이 있는 그런 음식.
진혁이 영어 많이 하네. 영어로 질문해야 되나? 그럴 필요 없어요. 한국어로 해주세요. 한국어로, 한국어로 해주세요. 예. 영어를 최대한 노력해서 하는 거지. 예. 한국어를 안 읽는 건 아닙니다. 댓글이 지금 한국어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laughs> 읽어드리고 싶어도 한국어가 없어요 지금. 일부러 영어로 치고 있었다고? 그럴 필요 없어. You're handsome. Oh, thank you. 아니야. 한국인들은 열일할 시간이. 그치. 나도 그 생각했어. 열일할 시간이라서 댓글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가나더라 마바사오. Why are you, why, why are you so handsome? Uh, I don't, I don't know. Uh, I'm not handsome. Yeah. 오빠, 나는 새로운 고양이를 입양했다. 뭐라고 이름을 지어야 할까? 색깔에 따라서 이름을 짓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요? 아, 오늘 브이앱 치킨 레전드 날이에요? 아, 그, 프라닭? 어, 레전드였지. 깜짝 놀랐지. 내가 시킨 게 아니었는데 그냥 먹었잖아. You can speak Spanish? 어, 뭐였지, Spanish? 어, 스페, 스페인어 기억은 나는데 기억이, 기억이 안 나네. 뭔 배웠었는데 옛날에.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근데 난 이거 댓글 달아도 어차피 대댓글 못 받을 것 같아. 언제쯤 받을 수 있을까? 지금 받으셨네요. Hola. Hola 말고 그 그런 거 있는데 아침 인사? 아침 인사? Hola. Hola 말고 또 다른 거 있었는데. 음, 조심히 가요. 빠빠이.
라면 좋아하냐고요? 전 당연히 라면 좋아하죠. 근데 지금은 빈속이라서 라면을 먹고 싶지가 않습니다. Selamat pagi 말고. 아, 맞아 맞아. Buenos días. Buenos días. 밤 인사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제가 buenos buenos 기억이 안 난다. 안녕, hello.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for watching. But it's time over. Do you like coffee? No. But coffee is so cool. 멋있어. 오빠 어디가? 음, 집에 가요. 집에 가고 있어요. I'm going to go home. Bangladesh. Hello. Tea or milk? Um, milk. Do you like smoothie? Yeah, I like smoothie. 제가 커피를 못 마시는 이유가 카페인이 몸에 잘 안 받아요. 근데 제가 마셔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사실 써서, 써서 못 먹는 것도 있고. 하지만 광고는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나도 집에 가고 싶다. 이미 집이지만 집에 가고 싶다. 그런 기분 알아? 알죠. 너무 잘 알죠. 아, 집인데 뭔가 지치고, 집인데 뭔가 불편하고, 집인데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런 거. 외국어들 사이에 한글이 눈에 띄길 바라며 잘 보입니다. Winter or summer? Uh, I like summer.
이제 곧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생을 살고 계시는 분들 모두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좀 더 들어야 덜 쪄 보이나? Have you eat lunch? No. 감기 조심해. 알았어요. 감기 조-, 조심할게요. 재환이 만났냐고요? 예. 아, 최근에 못 만났고 연락은 자주 해요. 뭐 만나려고는 했는데 계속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 걔도 콘서트 하느라 바쁘고 해서. Stay healthy. Thank you. You too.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Bye bye. Have a good day. Have a nice day.